네가 누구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해줘. 아니면 네가 누구처럼 누구라고 생각하고 뭐 해줘. 누구로서 해줘. 아무튼 네가 누구라는 거를 입력해주고 답변을 요청하면은 답을 더 잘해줍니다. 음. 여기서 또 변형할 수 있죠. 네가 뭐가 좋을까요? 음, 책 쓸 때도 네가 해리포터의 조앤 케이 롤링 작가의 문라고 생각하고 그 스타일로 책을 써줘 하면 또 그 스타일 느낌대로 나오겠죠. 그래서 뭐 이렇게 하면 되죠. 네가 부동산 중에 유명한 사람이 누가 있죠? 부동산계에 유명한 사람.
김기원 대표.
아, 네가 그 대표라고 생각하고, 그 데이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대표라고 생각하고 앞으로의 부동산, 대한민국 서울시 강남구의 부동산 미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. 인구수가 줄고 있는데 집값은 오를까? 에 대해서 한번 알려줘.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. 아니면은 내가 어떤 사업을 하려, 이러이러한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네가 유-, 유명한 어떤 대표라고 생각하고 그 너에게 그러니까 뭐지, 내 아이디어를 한번 평가해줘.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. 그래서 질문 답변 서로 하면서 토론도 할 수 있을 거고, 그 과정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을 수도 있을 겁니다. 음. 그리고 특히 내가 필요한 정보를 준다, 아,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준 다음에 거기서 디벨롭 해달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. 만약에 내, 내가 지금 관심 있는 부분은 인구 감소인데, 인구 감소하는 중에 어, 집값은 계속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. 왜냐하면 인구는 줄지만 일 인 가구 수가 늘어서 집이 부족할 거야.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? 라고 해도 되고, 여기에 대해서 네가 생각하는 뭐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니? 그 사업을 위한 아이디어가 있니? 이런 식으로 물어봐도, 물어봐도 괜찮겠죠. 예시로 해봤습니다. 지피티 포라고 적혀있죠. 이건 유료입니다. 난 저, 제가 어떤 동영상을 쓰려고 하는데 제가 찾은, 내가, 내가 찾은 데이터는 요 정도야. 이 내용을 바탕으로 더 멋진 글을 작성해줘. 그랬더니 쭈루룩 써줍니다. 내용 불리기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있어 보이게 써주더라고요. 그래서 밑에는 하다가 끊겼어요. 뭔가 오류가 나서 그냥 계속 써줘 하면 또 계속 써줍니다. 뭐 이런 거 똑같죠. 쭉 나옵니다. 그래서 그 나온 데이터 중에서 나온 글 중에서 또 추가로 질문하고 싶은 거는 이어서 쭉 나옵니다. 이렇게 쭉쭉쭉 질문 답변 질문 답변 나온 것 중에 마-, 나중에 끝에 가서는 지금까지 했던 모든 내용을 하나의 보고서로 작성해줘 하면은 완벽한 하나의 글로 또 나오겠죠. 이렇게 나오죠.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코드.